칠 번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 가장 적절한 곳입니다. 자, 첫 줄부터 살펴볼게요. If the company did well and made a lot of profits, the shares will become worth lots of money because they will pay the investors lots of money each year. 자, 보니까 회사가 잘 나가면, did well, 잘하면, 그리고 수익이 많이 난다면, the shares, 이런 몫은, 그러니까 뭐, 그 share 한 보통 이제 주식을 얘기하기도 하는데 일단 볼게요. 이게 뭔지는 아직 모르니까 이 몫이 어, 굉장히 많은 돈의 가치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어, 그들은요 지불을 합니다. 누구한테? 투자자들한테 매해 많은 돈을 지불하거든요. 자, 그러면 뒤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자, whenever 나왔습니다. Whenever Whenever a business wants to grow, it has to find investors who are people that are willing to give the business the money that it needs. 이 글의 소재가 등장을 했네요. 자, 보니까 뭔가 사업 얘기하는 것 같아, 그치? 어떤 한 사업이 성장하기를 원할 때 언제든지 어, 이, 이 사람들은요, 누구를 찾겠니? 투자자를 찾습니다. 자, 문장이 끝났는데 여기서 이제 보충 설명이 나오는 거죠. 투자자란 어떤 사람들을 얘기하냐면요. willing to give the business. 자, 그 사업에, 그 회사를 운영하는 그 사업 있죠. 거기에다가 돈을 기꺼이 지불할 사람들인 거예요. 그게 회사에서 필요한 만큼의 돈인 거죠. 자, 그만큼의 돈을 지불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투자자라 하는데 어, 사업을 할 때 사업이 성장하려면 투자자를 찾아야 한다 이 말이죠. 자, 일 번 이후 가도록 할게요. In return. 그러면 투자자도 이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자, 돌아올 때 in return. 그러면 이제 돌아올 때는요. 즉 누구한테? 투자자들이요. Get a part of business profit. 뭐를 받을 수 있다? 그 회사의 이득이 생기면, 자, if there are any니까 만약에 이득이 생기면 회사의 이득의 일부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투자를 했으면 그 부분의 일부를 뭐 퍼센테이지로 해서 이렇게 얻을 수 있겠죠. 자, 이 번 다음 봅니다. Somewhere along the way. 자, 그렇게 진행되는 시점에서 somewhere along the way, 그렇게 진행되는 중에 누군가가 굉장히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뭐 하자? 우리 나누자. 회사를 무엇으로? 몫으로. 즉 또는 이게 바로 주식이에요. Shares, stocks 다 같은 표현입니다. 주식으로 한번 나눠보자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이게 과연 멋진 생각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 다음에 each share 나오네요. 각각의 이런 몫은 또는 각각의 이런 주식은요, 대표를 하는데요. 이윤의 특정 퍼센테이지, 이윤의 특정 퍼센테이지를 대표합니다. 그쵸? 주식 몇 주, 뭐 몇 주가 어, 그 회사의 어떤 그 이윤의 몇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소위 브로커라는 사람, 이제 중개인이죠. 중개인이라 불리는 이런 사람들은요, 모으겠죠. 자, 모아, 아, 모았습니다. 모였습니다. 어디에 모였다? 뉴욕시티, 그 도시인, 큰 도시인 뉴욕시티에 모였어요. 그리고 이러한 주식들을 관심 있는 투자자들한테 팔기 시작한 거야. 팔았습니다. 자, 이렇게 팔았죠. 자, 그리고 결국에는요, 이런 투자자들, for this large company, 이렇게 큰 회사의 이런 브로커들은요, 그들의 사업을 건물 안으로 데리고 왔대요. 자, 그리고 New York Stock Exchange on Wall Street was born. 아, 멋지죠? 월가의 주식 거래소가 그래서 탄생하게 되었다라는 글이에요. 자, 그러면 이 글은 말 그대로 아까 사업과 투자자 그리고 뭐 주식 그런 얘기인데요. 자, 이 글은 뉴욕 증권거래소의 탄생에 대한 배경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글에서 선생님 어디에 넣을지 내용이 그냥 다 잘 이어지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한번 그럼 꼼꼼하게 따져보자. 자, 만약에 회사가 잘 되면 이 많은 이윤을 남긴다고 할 때, 많이 생긴다고 할 때, 어, 이런 주식이나 이런 몫들을 어, 많은 돈을 의미하겠죠. 자, 그랬을 때 이 투자자들에게 이거를 지불할 거다, 매해. 자, 그러면 이 표현 어디 들어가면 되겠니? 그렇죠. 여기에서 힌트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관심 있는 투자자들에게 이런 그 몫들, 한마디로 이 주식들을 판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면 회사가 잘 되면 이 투자자들, the, the investor 이렇게 나오죠. 투자자들은 많은 돈을 받게 되겠죠. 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까 전에 이런 회사가 잘 되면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증권거래소 사람들이 이렇게 큰 회사를 위한, 한마디로 회사에 대한 이런 어, 중개업자들이 바로 사업을 이 건물 안으로 가지고 왔다 하니까 큰 회사라 의미하면 앞에서 언급했던 요 문장이 되겠죠. 자, 그래서 가장 적절한 거 앞뒤로 끼고 있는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글의 소재는 뭐가 되겠다? 뉴욕 증권거래소의 어, 탄, 거래소가 탄생하게 된 어떤 배경, 그 정도로 보면 되겠죠.